샬롬, 반갑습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평안이 오늘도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8장 우리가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18장 주석의 가장 난해한 점은 18장 역시 바벨론의 멸망을 기술하고 있으나 이 바벨론이 17장의 바벨론과 동일한 것이냐 아니면 또 다른 종류의 바벨론이냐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학자들마다 견해차가 있어서 쉽게 단정 지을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느 한 목사나 학자의 우리를 기울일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성경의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하는가? 이사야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그 하나도 짝이 없는 것이 없으니 이는 여호와의 신이 이를 모으셨도다. 모았다. 즉 성경에는 모든 문제가 있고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자들은 자기 나름대로 배운 지식과 지혜와 그런 자기의 달란트를 통해서 성경을 해석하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떠한 좀 난해한 부분이 성경에 나올 때는 반드시 그 난해한 부분을 신구약 통일성과 또 구속사에 비추어서 성경에서 뭐라고 말을 하는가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제 본문 1절 들어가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여기서 이 일 후에라는 말은 음녀의 멸망을 예고한 다음에라는 뜻입니다. 이 말이 17장과 다른 바벨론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보는 이도 있지만 똑같은 상황을 다른 관점에서 설명할 때도 이 말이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의 입장에서 보면 설명하는 천사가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천사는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분명히 다른 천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본문에 보게 되면 뭐라고 합니까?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여기서 다른 천사는 음녀와 짐승의 비밀을 설명한 천사가 아닌 다른 천사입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사역하는 존재이지만 그 어떤 천사가 와도 그들의 임무 수행에는 차질이 없습니다. 다른 천사로 바뀌었다고 해서 바벨론에 대한 설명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큰 권세라 했습니다. 이 천사가 17장의 음녀와 짐승의 비밀을 설명한 천사보다 상급 천사라고 생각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런 학자들이 봐도 스튜어트, 또 브루스, 또 웨이더 이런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상급 천사라고. 큰 권세라고 하니까. 근데 큰 권세라는 것은 자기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지 큰 권세가 어떤 계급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튜어트나 브루너나 웨이더 이 학자들이 말하는 상급 천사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여러분 설명이라는 거죠.
여기서 큰 권세라는 것은 자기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천사의 영광이라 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영광이나 예수님의 영광 또는 주의 영광에 대해서는 많이 언급되어 있지만 천사의 영광을 언급한 것은 별로 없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그와 함께함으로 천사도 하늘의 영광을 반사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천사가 가진 권능과 권세가 크고 완전하다는 것에 대한 가시적 표현이라는 것보다는 그 다른 뜻이 있는 거죠. 그러나 비더울프라는 학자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권능과 권세가 크고 완전하다는 것은 가시적인 표현이다. 그러나 저는 이것이 잘못됐다고 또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요한계시록을 강의하면서 세계적인 주석가 학자들을 다 비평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세계적인 학자라고 그래서 성경을 올바로 성경대로 해석하지 않으면 그건 잘못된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지금 비더울프 학자가 말하는 대로 이것은 천사가 가진 권능과 권세가 크고 완전하다는 것에 대한 가시적 표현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은 완전한 자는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천사도 피조물이기 때문에 완전하지 못한 거죠. 이 세상에서 완전한 자는 오직 한 분, 야훼, 하나님 한 분뿐이시거든요. 이 천사가 방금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말과 그의 영광이 관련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땅이 환해졌다고 했는데 에스겔 성전에서 여호와가 동쪽 문으로 들어오자 그의 영광이 동쪽으로 들어와 성전에 가득했던 것처럼 천사들도 후광을 갖고 있으므로 강한 빛을 발산할 수가 있는 겁니다. 10장에서 나오는 힘센 천사는 여러분 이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왔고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으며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즈음에서 한마디 좀 하겠습니다. 지금은 교도소에 가서 못된 짓을 해가지고 교도소에 가서 징역을 살고 또 거기서 병들어서 죽었다고 하지만은 어떤 목사가 자기가 앉아있는 자리 뒤에는 무지개가 뜨고 햇볕이 뜨고 해가 온다. 자기가 가는 곳에는 항상 무지개가 따라다닌다. 해가 비친다. 이거 보통 이단이 아닙니다. 보통 이단이 아니죠. 자기가 항상 의자에 앉으면 예수님 옆에 앉아있다? 이거 보통 이단이 아니죠. 보통 이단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그의 정체가 드러났죠. 교도소에 가서 징역을 살다가 병들어서 죽었습니다. 하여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광채가 얼마나 강한 광채가 반사되었으면 그 얼굴이 해같고 빛나고 발이 불기둥 같았을까. 전체가 빛으로 보였을 것이 분명한데 그 천사도 땅이 환해질 정도의 빛을 발산하고 있는 것처럼 보아서 하나님 앞에 갔다가 온 자들은 모세의 경우처럼 빛을 발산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의 모세가 하나님의 성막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너무 빛이 반사되어서 수건을 쓰고 나왔다고 했는데, 그 당시와 지금 21세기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그 우리 지금의 입장하고는 다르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자기가 앉아있으면 뭐 예수님이 옆에 앉아있고, 자기가 앉아있는 자리는 천사들이 뒤에서 지켜주고, 근데 의로운 자만이 그걸 볼 수가 있다. 그러면 그 교회 성도들은 하나도 못 봤으면 전부 의로운 자가 아니네요. 이거 보통 문제 아니거든요. 잘못하면 그 교회 성도들이 시험에 들 수가 있죠. 그리고 자기 주위에는 항상 무지개가 비추고 있다. 여러분, 목사가 성경대로 바로 서지 않으면 성도들에게 돌아갈 것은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해야 되고, 그 말씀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한 뜻을 신구약 성경에 비추어서 그걸 끄집어내어서 그거를 우리가 로고스가 아닌 레마로 목사가 선포하게 될 때에 여러분 성도들이 은혜 받는 것이지, 거짓말로 설교하고 자기 자랑이나 하고 앉아있고 이런 사람들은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옷을 입은 것처럼 빛을 입으신 분이기 때문에 빛으로 보이시고 그의 천사들이나 천국에 있는 성도들도 빛을 발산하고 있어서 마치 하늘나라는 빛들의 존재들이 모여 사는 것 같은 느낌을 사도 요한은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2절입니다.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천사의 힘찬 음성이라고 했습니다. 이 천사는 바벨론이 무너졌다고 힘차게 외쳤죠. 큰 권세를 가진 천사가 힘센 음성으로 외쳤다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17장에서는 바벨론의 멸망으로 해서 어떤 그 바벨론의 멸망을 설명하는 식으로 나열했지만 여기서는 바벨론이 멸망한 것을 선포하는 것이므로 큰 음성으로 힘있게 외치는 겁니다. 세속적인 말로 말하면 넌 이제 죽었어. 넌 이제 죽었어. 넌 이제 끝났어. 이거거든요. 여기서 힘센이란 말이 음성과 연관되어 쓰인 것은 이곳 한 곳뿐입니다. 온 세상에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외친 이 천사의 외침은 듣는 이로 하여금 두려움과 공포심을 자아게 냈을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주님이 앞으로 오실 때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큰 음성으로 올 때 여러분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여러분. 그때를 대비해서 여러분 파라클레토스, 헬퍼, 보혜사 성령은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신 거예요. 이분이 지금도 우리에게 늘 요구하는 게 뭡니까? 담대해라, 강해라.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언제 어느 때 주님이 second incarnation, 즉 재림해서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평소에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영위하고 있다면 떨 것이 없습니다. 무서울 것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했습니다. 천사가 큰 소리로 외친 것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목사님들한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아주 큰 교회에 이 누구누구 이 땡땡 목사가 귀신이 타락한 천세 존재라는 것은 잘못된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창세기 3장을 들어서 요한계시록을 들어서 유다서 6장을 들어서 설명을 하는데, 그렇다면은 이 사단이 누구냐라고 확실한 대답도 안 하고 창세기 3장 말씀을 들어서 사단은 이 세상의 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한 자더라. 그러니까 피조물이다. 이게 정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피조물은 천사도 피조물이에요. 사단도 피조물입니다. 그럼 루시퍼라는 단어가 우리 세계에는 없다. 없는 거 맞아요. 이사야서 12장 보게 되면은 여러분 안 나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정경 꼭 캐논만 우리가 집중할 것이 아니라 우리 성경을 좀 보충해주는 여러분 외경, 아포크리파, 외경 같은 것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 천사들 이름이 나와요. 천사장 이름이. 거기서 루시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계명성이죠. 이사야에서 말하는 것은 너 아침에 계명성이. 그럼 계명성이 말하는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다음 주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천사, 사단, 이 존재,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한 1시간 반 정도 제가 자세하게 성경적으로 세미나를 할 겁니다. 여러분 들어보시고 여러분 정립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아직도 정규신학대학이나 군소신학에서 신학이 완전히 정립되지가 않았습니다. 신학교 3년 4년 공부를 하면서 조직신학도 다 못 배우고 나오는데 어떻게 목사들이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되죠. 다음 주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옛 바벨론은 메데 페르시아에 의해서 BC 536년에 망했습니다. 18장의 바벨론은 일곱째 대접 재앙이 쏟아질 때 대지진이 나서 무너지고 그 지진 때 발생한 화재로 불타 없어졌습니다. 예루살렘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이 무너지는데 바벨론이라고 해서 상할 리는 없겠지요. 성할 리는. 단순히 빌딩만 무너져 내리는 것이 아니라 도성 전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일곱째 대접 재앙으로 인한 큰 지진으로 세계 모든 도시가 무너진다고 해도 사단 조직의 본거지인 바벨론의 멸망을 더욱 심층적으로 지금 사도 요한은 다루고 있습니다. 큰 성 바벨론이라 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여덟 번째 제국의 왕으로 모든 권력을 장악하게 되기 전 열왕이 다스리는 통합제국의 수도는 세계 정부의 구성단체가 많은 곳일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요한계시록에서는 두 가지 바벨론을 구별해야 합니다. 즉 어떤 목사는 바벨론은 다 똑같다 그러는데 아닙니다. 성경에서 요한계시록에서 바벨론은 두 개의 바벨론이 나와요. 그렇게 가리킵니다. 즉 하나는 종교적 바벨론, 종교적 바벨론이죠. 이건 뭐라 그럴까, ecclesiastical Babylon, 종교 바벨론으로서 변절한 기독교 국가를 나타내는 거죠. 변절한 국가 기독교. 또 다른 하나는 정치적 바벨론으로서 짐승과 연합한 제국, 곧 이방 세계의 최종적인 지배 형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종교적 바벨론은 큰 음녀라고 17장 1절에서 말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해요. 그렇게 되면 짐승이 숭배의 유일한 대상이 되는 겁니다. 정치적 바벨론의 권세는 주께서 영광 중에 second incarnation, 재림하실 때 멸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17장 5절에서는 음녀가 큰 바벨론이라고 되어 있고 18장 2절에서는 큰 성 바벨론이라고 되어 있는 한글 우리 개역성경을 보고 큰 바벨론과 큰 성 바벨론이 서로 다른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원문에는 크다는 말은 있어도 성이나 도시란 말은 없습니다. 18장의 원어는 바벨론 해 메갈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문에는 바빌론 해 메갈레, 원어로는 헬라어로 바벨론 해 메갈레. 그러니까 둘 다 큰 성 바벨론으로 번역해야 합니다. 킹 제임스 여러분 이 성경 원문에는 둘 다 큰 바벨론으로 바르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귀신의 처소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비돌프 같은 학자는 귀신의 처소라는 말이 웅장하던 바벨론이 황폐화된 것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했으나 영적인 의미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물론 이사야서 13장은 옛 바벨론이 멸망하여서 완전히 황폐하였으므로 거처할 자가 없고 들짐승만 들끓고 있어서 마치 귀신의 처소처럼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이 이 글을 쓰고 있을 당시는 로마가 전 세계를 제패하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로마가 사치와 방탕의 상징인 음녀의 도성이었고 또 전 세계 무역의 중심지가 되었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당시 로마를 생각하면서 미래의 바벨론을 지금 기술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큰 도성 바벨론은 옛 바벨론의 성격을 띠기보다 옛 로마의 성격을 띠게 될 것임을 지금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귀신의 처소란 말은 문자적 바벨론의 황폐한 모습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우상 숭배의 중심지로서 말세의 배도교회와 사탄주의 본거지에 악령들이 득실거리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잖아요. 쉽게 해봅시다.
가시적으로 지금 겉으로 드러난 건 없지만 우리나라에 여러분 공산주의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빨갱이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정당, 야당 다 그 속에 심어져 있는 공산주의자들 안 나타나잖아요. 때가 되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짐승인 적그리스도에게 왕관을 씌워주기 위해서 정치 신예로 아부하고 있는 음녀의 모든 조직 속에는 사단의 정신이 배어 있고 각종 귀신들이 들랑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녀의 도성은 귀신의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천사와 귀신, 천사와 사단, 천사와 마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성경적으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형교회 큰 목사라고 해서 그 목사가 말하는 거 들으면 안 됩니다. 큰 교회 목사든 작은 교회 목사든 개척교회 목사든 그 목사가 성경 말하는 것이 성경적인가 비성경적인가를 우리는 살펴봐야 돼요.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라 했습니다. 귀신이 들끓는 곳은 항상 더러운 영이 모이죠. 대표적인 케이스로 봅시다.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것은 어릴 때 보면은 저희 할아버님이 하노이 사셨어요. 근데 좀 잘 살았죠. 이제 부자 동네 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학교를 가려면 꼭 청계천 6가 그쪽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그쪽에 청계천 6가에 문둥병 환자들, 거지들이 많이 모여 있었고 그쪽에 신설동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거는 뭐냐면 부자들이 사는 사람들은 부자들만 모여 있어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이, 참 더러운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꼭 더러운 사람들만 모여요. 그거 왜 그럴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름하는 곳에는 노름꾼들만 모여요. 노름꾼들만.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강남에서 차라리 강남에 가서 지하실방을 살아도 나는 강남에서 살겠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요, 여러분. 큰 성 바벨론은 귀신의 처소요. 각종 더러운 영들이 모이는 곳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샌프란시스코는 온갖 사이비 실험 종교가 우후죽순처럼 자라나고 있는 악의 온상이죠. 동성애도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가 미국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여러분. 거긴 진짜 더러운 음란의 영들이 차고 넘칩니다, 여러분. 더러운 영이란 귀신의 처소를 드나드는 사단의 종들, 귀신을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란과 방탕과 우상숭배의 중심지인 큰 성 바벨론도 오늘날의 샌프란시스코에 여러분 못지않을 겁니다. 제가 샌프란시스코 미국에 집회 가서요, 샌프란시스코를 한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내가 기겁을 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를 갔는데 그 미국에서 저를 초청한 그 교회 목사님이 사모님하고 장로님이 아, 민 목사님, 골든 브릿지 금문교를 한번 가셔야죠. 샌프란시스코 왔는데. 그래서 이제 거기 갔다가 오다가 타운에 들어가서 뭐 좀 이제 좀 음식 좀 먹고 가려고 들어갔는데 그 미국은 각 village마다 각 구마다 공원들이 큰 것들이 하나씩 다 있거든요. 아, 거기를 지나가는데요. 아, 수염이 이렇게 난 남자 둘이서 그냥 그 큰 대형 타월을 깔고서 그냥 쭈쭈뽀뽀 쭈쭈뽀뽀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나도 모르게 에이, 이 음란마귀들 떠나갈지어다 그러고 지나갔더니 아이고, 목사님 총 맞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아, 조금 가니까요. 또 레즈비안. 아, 저기 지금 뒤에 앉아 계신 그 여자들이요. 둘이서 엉켜 붙어가지고요. 쭈쭈뽀뽀 쭈쭈뽀뽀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 음란 마귀들아 물러갈지어다. 목사님, 아이고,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야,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에이즈 많은 도시가 샌프란시스코고, 동성애가 가장 많은 나라가 샌프란시스코고, 샌프란시스코에 가면 여러분, village를 들어가면, 타운에 들어가면 집 문 앞에다가 항상 무지개 레인보우 마크를 다 달고 있어요. 그 무슨 표시냐? 우리는 동성애 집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야, 참. 그래요. 말세의 타락한 종교 통합은요, 온 지구촌 주민들을 미혹하는 귀신들의 유혹을 받은 더러운 영들의 조직이죠. 그러므로 바벨론은 각종 더러운 영들이 모이는 곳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이 모이는 곳. 여기서 가증한 새이 모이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더러운 새들이 여기저기 날아다니면서 온갖 더럽고 추한 분비물들을 다 떨어뜨리고 다니는 것처럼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